잘 치셨는데 이게 더 있어가지고.
자, 현정님이 이건 못 맞히겠지.
있어가지고.
그러면 또 맞춰버립니다. <laughs> 폭풍님이 고공타님 첫 판부터 잘 나가시네요. 그럼요. 지금 점수 아주 좋아요. 또 비껴치기. 아, 아깝다. 잘 쳤는데 좀만 더 꺾여야 되는데. 아까비. 자, 직접 끌었어요. 나이스. 9개 대 4개.
1,
자, 에버리지 점수 수지가 2배 딱 차이 나는데 지금 비슷하게 남았어요. 와, 끌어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2점. 자, 심지어 지금 13이닝이 아니라 12이닝이에요. 1이닝 더 올라갔대요. 엄청난 점수들이죠. 와우. 아까비. 자, 2점만.
너무 잘 치셨는데. 아, 잘 치셨네.
자, 어렵게 됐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거 맞추면 2점 드리고 싶어요. 이거 맞추면.
2점 콜이에요.
네. 아, 역시 2점짜리라 어렵죠. <laughs> 괜히 2점 드린다는 게 아니죠. <laughs> 나그네님 어서 또 오십시오.
괜히 이 정도 나간 게 아니었어.
그럼 그만큼 어렵다는 얘기예요. 왜 누가 오신대요? <laughs> 아니요? 아, 그때 그 남자분 오셔야 되는데 어르신. 와, 1점.
1,
오늘 시간이 없어가지고
누가요?
그분
아, 또 연락했어요?
배우고 싶은데
예. 아, 시간이 아무 때나 잠깐 잠깐이라도 오시면 되지 뭐. 하루 종일 안 놀아도. 2점.
2,
시간은 만들면 있는 거예요. 자, 2점. 자, 6개밖에 안 남고. 오, 아까비 많이 끌렸어요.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자, 현정님도 4개밖에 안 남았는데 쿠션 들어가야 되는데요. 자, 아직은 이닝 충분합니다.
아, 못 꺾었어요.
두께가 안 맞다.
예.
두께가 아니.
자, 그냥 14이닝으로 해서 하면 되겠네, 여기서.
턴 취소.
아, 뭐야. 우씨, 몇 대 몇이었지? 19대 8이었죠? 19대 8 맞네, 그럼. 자, 14이닝 19점. 자, 이제 이닝 그대로입니다. 자, 3코로 세워치기. 맞습니다.
3,
자, 20대 8, 14이닝 맞아요, 이제. 이닝 하나 뺐습니다. 오, 이번에도 세워치기, 세워치기. 이번에는 안 들어가네요.
턴,
자, 원코. 원코, 추, 아, 조금 모자라, 조금 모자라. 깻잎 세 장 차이. 아, 깻잎 세 장.
턴,
한 장은 아니고 한 세 장 모자랐어요. <laughs> 자, 직접. 아, 여기도 깻잎 두 장. 아, 까비, 아까비.
턴,
아, 오늘 깻잎 장사 잘 되네요. <laughs> 상추도 팔고 있습니다, 여러분. 깻잎만 이용하지 마시고 상추도 많이 드세요. 잠 잘 옵니다, 상추 많이 드시면. 앞돌 치시면 되죠. 왼쪽으로 앞돌. 예, 그거. 왼쪽으로 앞돌. 자, 회전 주시고 충분히 주시고 왼쪽 회전. 자, 너무 두꺼우면 안 돼요. 또 코너 못 합니다. 코너 좀 너무 깊게 탔죠? 근데 좀, 아, 코너가 너무 역시나 두께 많이 줘가지고 코너가 깊게 탔어요. 예.
턴,
그걸 제가 우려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60 안 오네요.
예, 뭐 일이 있대요. 못 올 때도 있죠.
와,
Wow, good shot. 4개.
1,
4개 남고, 4개 대 4개. 저 3개. 3개.
2,
잘 떨어지네 진짜.
자, 고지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3개. 아이고, 고지가 얼마 안 남았다는데 또 뒤로 갑니다. 4개 다시.
그래서 나는 거의 어려워서 친구야.
아, 예, 쉽지 않은 볼이지만 또 어렵지도 않은 볼이에요. 저 이런 거 전에도 알려드렸던 것 같은데 그거 치기는 어려운데요. 아, 이렇게는 안 나오죠. 예. 자, 저쪽 거를 걸어치면은 쉽게 맞출 수 있는 거예요.
아, 이거 또 까먹고 봐.
예. 자, 까먹었네. <laughs> 저번에 알려드렸는데. <laughs> 와, 이거 없죠. 설마 무승부, 설마 무승부. 냄새가 조금씩 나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자, 그쪽 거쳐서 어렵죠. 자, 이걸 직접 끌던지, 예, 대회전으로 돌리든지. 대회전은 힘이 안 나오시기 때문에, 예, 직접 끌어야 될 것 같아요. 과연 끌릴까요? 뒤로. 두께 많이 잡고. 성공하면 이것도 1.5점 드립니다. 아, 성공하면, 아, 끌리죠, 뒤로. 자, 아직 이런 건 어려워요. 큐를 깊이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스트로크 할 때 저런 거는 그래야 끌리기 때문에 아직은 저점자분들 어렵죠. 와우, 자, 너무 짧아. 쫑까지. 자, 그러면서 현정님 괜찮아졌어요. 이거는. 자, 이거 죽여치기로 치면 공 딱 모이는데 죽여치기로. 자, 끈다는 생각보다 죽여치기로 쳐보세요. 죽여치기 알려드렸죠? 자, 두께 좀 더 빼시고, 예. 자, 툭 끊어주는 거예요. 적당히 중하단만 주고 하단 너무 들어가면 안 돼요. 하단 너무 들어갔어요. 예. 자, 횡단에서 이것도 모이고 맞았으면 아깝죠. 자, 아직은 좀 어려운 죽여치기죠. 하단이 너무 들어가면 안 되죠. 두께를 많이 줬기 때문에. 그러면서 3대 공타님은 아, 짧아요. 짧아요. 덜 끌렸죠. 자, 좋은 기회가 오나요? 좋은 기회 옵니다. 연정님. 자, 이거 이제 남이도 아니죠, 이 정도는. 예, 우리 연정 아니, 공 안 맞아요, 전혀.
흰공 좀 맞겠는데.
<laughs> 절대 안 걸리니까 초남이 따도 안 걸려요. 자, 이제 남이가 자신 있기 때문에 연정님 이런 거를 이제 쉽게 맞출 수 있어요. 자, 왼쪽 회전 주시고, 왼쪽 회전. 얇게만 맞으면 무조건 맞죠. 자, 이제 여유가 있어요, 남이가. 보세요. 예전 같으면 이런 거 꿈도 못 꿨습니다. 예. 남이가 좋아졌기 때문에 이런 거 탁 성공하는 거예요. 자, 이것도 남이 가능해요. 오시로 쳐도 되고, 예. 남이 자신 있으면 남이로 원코로 쳐도 되고, 직접 맞춰도 되고. 자, 설마 이 남이까지 성공을 할지? 이거 보세요. 남잖아요. 남아요, 이제 남이가. 자, 저한테 다 남이 배우러 오십시오. 자, 5만원에 모셔드리겠습니다. 5만원. 자, 50% 할인해서 원래 10만원인데 남이 기술은요, 5만원에 제가 싸게 해드릴게요. 저한테 10분이면 배워요. 10분. 자, 5만원 투자하십시오, 여러분. <laughs> 우리 연정님한테 우리 10분 강의해가지고 지금 전문가가 됐잖아요. 자, 끌어야 돼요. 끌어야 돼요. 끌어야 돼요. 잘 끌었는데! 아, 쫑이 와서 때려버리네. 야, 이거 맞았으면 쿠션이요. 아, 아깝다. 아, 너무 아깝네. 그게 또 와서 때려버리네. 잘 쳤는데. 자, 그러면서 기회 맞이했어요. 야, 돌아가고. 쌍대 대 쌍대. 박빙 승부입니다, 아주. 자, 이거 잘하면 쿠션 들어가겠어요, 공타님은. 이걸. <laughs> 어떡해. 너무 좋아서 못 쳤습니다. 아, 사냐라님, 오랜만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야, 우리 이거 연정님 이것만 성공하면 쿠션 들어가겠는데, 이거. 자, 끌어줘야 돼, 이것도. 그거 치시려면 끌어야 돼요. 타격도 좀 들어가줘야 돼, 이거는.
자, 들끌렸어요. 들끌렸어요. 너무 잘 쳤는데 이거 맞았으면 이거 연정님 볼 아니야. 쿠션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이게 또 살짝 들끌렸죠. 보시다시피. 그걸 걱정을 했는데. 그러면서 공타님은 설마 이건 치겠죠. 돛대.
1
우리 두물머리님, 연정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직 기회 있어요. 연정님도 기회 있습니다. 자, 투코로 안전하게 성공! 쿠션.
2
야, 공타님 1승 가져갈 수 있을까요? 과연 이닝은 충분하고 21이닝이니까. 아하, 직접 맞아버려요. 기회 옵니다, 연정님. 쌍대 왔어. 자, 쌍대. 자, 칠만하다, 칠만하다. 자, 이것도 죽여치기로 맞추면 공이 모이는데, 자, 제일 쉽게 맞출 수 있는 그냥 스타일로 치세요. 자, 빠질 데도 없어. 자, 죽여치기로 맞추면 공 모여요. 툭, 툭, 죽여치기로. 자, 왼쪽 회전 살짝 주시고, 툭. 응. 두껍게, 두껍게, 툭. 세게 안 쳐도 돼요. 그렇죠. 좀 세서 공이 안 모이죠. 자, 그래도 괜찮아요. 돛대. 자, 이거 칠 수 있다, 칠 수 있다. 돛대. 응. 자, 원코나 투코로 직접 끌어도 되고, 자신 있는 걸로. 자, 원코, 투코, 아니, 뭐 직접 끌기 다 있어요. 자, 쿠션 들어가 봅시다요. 자, 하나 더. 네. 자, 고민. 투코로. 자, 원코로도 되고 투코로도 되고. 자, 투코가 좀 쉽죠. 자, 회전 좀 빼시고. 약간 역회전 줘도 되고. 예. 두께 조금 가져갈 거면 역회전 주시고. 자, 너무 가져갔어요, 두께를. 와, 이렇게 많이 가져가면 안 되죠. 자, 아니면 직접 끄는 것도 괜찮았는데 자신이 없었죠. 예. 자, 그럼 또 공타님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자, 괜찮은 볼이 보이는데 그걸 칠지. 봤어요, 봤어요. 자, 봤습니다. 자, 자, 아이고 걸려. 그리고 쫑. 두 개가 다 변수가 있었어요. 예, 쫑도 보였고 사실 이적구가 위치가 쉽지가 않았어요. 자, 돛대 풀 수 있는 좋은 기회. 노란 공, 노란 공. 자, 회전만 주고. 자, 너무 얇게만 안 맞추면 무조건 맞아요. 왼쪽 회전만 주고. 그렇다고 너무 두꺼워도 안 돼요. 절반만 툭, 절반만 툭 갖다 대면은 맞아요. 오, 안 맞는 줄 알았네. <laughs> 너무 얇았어. 자, 쿠션. 드디어 쿠션 연장님도. 자, 쿠션 대 쿠션. 자, 힘만 나오면 대회전 치면 참 좋은데요. 자, 힘이 안 나오시기 때문에 자, 다른 걸로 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같은 쿠션이면 연정님 승이에요? <laughs> 그렇게는 없죠.
자,
어디? 그 모서리 쪽 찍어. 저쪽 모서리. 왼쪽 모서리.
이래 이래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쓰리크로 맞을 확률 좋아 이거. 자, 왼쪽 모서리, 왼쪽. 자, 왼쪽 한참 더 왼쪽. 예. 그렇지. 자, 회전 주시고 오른쪽 회전 주고 좀 세게, 세게.
이래가지고 오른쪽 회전
예, 오른쪽 회전 주고 세게 칩니다. 너무 짧아. 너무 짧았어요. 조금 왼쪽을 더 쳐야죠. 아깝습니다. 그래도 비슷하게 왔어요. 자, 그러면서 상대도 뭐 그렇게 쉽진 않아요, 이거. 자, 대회전으로 노렸어요, 일단. 자, 각이 어떻게 가느냐, 어떻게 가느냐.
좋은데
아까비, 이게 쉽지 않다 그랬죠. 네. <laughs> 자, 현정님은 괜찮아요.
208대지 그런 못 모르겠다.
자, 이거 이쪽으로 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자, 회전 주시고 좀 세게 쳐요. 세게 쫑으로 들어갈 수 있게. 오른쪽 회전 많이 주고 코너, 예, 코너 깊게, 왼쪽 코너 장쿠션 깊게.
오른쪽 회전 무슨 이게
자, 짧게도 들어갈 수 있고 좀 세게 칩니다. 회전 많이 주고.
Good shot, good shot! 아! 끝! 힘! 아, 아깝다. 너무 아깝다. 이게 비껴치기 걸리면 그냥 들어가는 볼인데 약간 두껍게 들어갔죠. 쫑나게. 아, 까비. 자, 끝나는 볼이었는데 아깝습니다.
공님 성공하세요. 마지막.
네, 이거 아주 좋아요. 배치.
아유, 나이스.
자, 배치 좋은데 쫑이 걸립니다. 아까비. 하헤이.
맞아주지.
아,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거기서 맞아주면 되는데.
자, 이건 뭐 연정님이 치기 하늘의 별따기 공인데,
이렇게 때리나?
자, 하나 딱 있어요. 어려운데, 자, 알려드릴게요. 자, 공이 여기를 맞춰서 요 공을 옆돌리기 치게 내려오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와우.
응. 그러니까 내 공이 여기 있다 생각하는 거야. 이 옆돌리기로 이렇게 내려오게. 투코로 맞게. 그럼 여기서는 치면 쓰리코가 되죠. 자, 그러려면 오른쪽 회전을 주고, 자, 요쯤을, 자, 요쯤, 자, 요쯤, 자, 오른쪽 회전 주시고, 상당히 밀어쳐요. 이거 뭐 얇게 걸리면 이렇게 해서 내려오겠죠. 오른쪽 회전이니까. 자, 그거는 뭐 방법은 알려드렸으니까. 자, 결과는 우리 연정님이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렇지!
좀 모자라네.
투코로 들어왔잖아요. 투코로. 아, 오른쪽 회전이 없어서 그래.
아, 여기로 들어와가지고 맞버렸네.
오른쪽 회전만 더 들어갔으면 지금 원팁밖에 안 들어갔어요.
음,
아, 자, 알겠죠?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아깝습니다. 오른쪽 회전이 너무 안 먹었죠. 잘 걸렸는데요. 일목적구는. 자, 아직 어색해서 오른쪽 회전을 많이 못 주는 거예요. 자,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인데 <laughs> 전화 갱생이까지 옵니다. <laughs> 우리 고홍타님 전화 왔어요. <laughs> 그러면 또 집중력이 떨어지죠.
여보세요?
자, 이럴 때 대비해서 가락을 많이 알아야 돼요. 가락이 갬뱅이 때도 중요하지만 저 어저께 갬뱅이 때 가락 한 번에 끝내는 거 보셨죠? 네, 가락을 많이 알아야 돼요. 응용, 가락이 어떻게 보면 응용력이거든요. 응용력. 알다마를 자, 가락으로 먼저 쳐서 이 응용을 하는 거예요.
예.
자, 쿠션 마지막 기회 연정님도 무승부냐 승리냐 그것이 문제로다.
아, 그러면 혹시 이쪽에 심어주고.
자, 연정님 시계는 상당히 난해한 볼입니다. 이거는.
저는 답을 모르겠네요. <laughs> 제 길을 예.
자, 하나 알려드릴 수는 있는데 연정님이 파워가 안 나오기 때문에 이게 파워만 있으면은 충분히 맞출 수 있기 쉬운 볼인데 파워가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그냥 안 알려드릴래. <laughs>
잘 못 치겠네.
자, 보긴 잘 봤어요.
이거 모르겠네.
자, 빠오가 나올까요? 빠오가 나와요! 오! 오! 세상에! 뭐야! 우와! 딱 있었잖아, 딱 있었잖아. 너무 잘 쳤어. 와, 이걸 어떻게 봤지? 나 지금 놀래 자빠질 뻔했어요, 지금. 빠오까지 나왔잖아요. 아주 좋아졌어요. 에, 무승부지만 이거 친 거나 진배 없습니다. 이거 딱 맞았잖아요. 빠쫑 안 났으면, 그죠? 와, 장족의 발전입니다, 진짜. 아니, 끝이에요. 003 25니까. 야, 무승부지만 너무 잘 쳤다. 아, 자, 우리 연정님은 좀 연습하시고.